저는 성신여자대학교 동양화과에 합격한 구혜린입니다. 마지막 인서울대학 합격 소식을 듣고 안도했고 너무 기뻐서 바로 부모님께 소식을 전해드렸어요. 예상하지도 못한 대학의 합격 소식을 들어서 정말 놀라셨고 소리 지르시며 축하해 주셨어요. 지금까지 오는데 많이 도와주시고 지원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중3 때 조소 전공을 생각하고 들어와서 소묘부터 기초를 배우며 시작했어요. 조소를 배우다가 한국화라는 전공에 관심이 생겨서 한국화를 체험해 보았는데 재밌어서 이쪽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전공을 체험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성적을 올리려 했다기보다 유지에 신경 썼던 것 같아요. 영어학원도 다녀보았지만 수업 시간에 집중하고 메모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고 입학할 때랑 많이 유지된 것 같아요. 엄숙하고 정말 조용했어요. 긴장했지만 감독관님의 친절한 안내와 도움으로 조금 풀렸던 것 같아요. 군화, 소화기, 신문지, 고구마, 면장갑이 출제되었고 생각보다 적게 나온 정물의 개수는 종이에 적힌 대로 한 개씩 그렸고 정물의 특성에 집중해 꼼꼼하게 시간을 남기지 않고 그렸어요. 바뀌지 않는 습관에 슬럼프가 왔지만 뒤처지는 게 싫었고 지는 게 싫어서 끈기 있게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잘 극복했던 것 같아요. 학교도 물론이지만 학원 영향이 제일 컸어요. 선생님들이 지적해 주시고 조언을 잘해주셔서 잘 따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이해하고 실력도 잘 늘었어요. 선생님들이 해주신 말씀들이 정말 다 맞는 것 같아요. 지각이나 결석은 물론 성실한 자세로 수업을 받고 포기하지 않으면, 끈기 있게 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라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정말 수고 많으셨고 다시 한번 합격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